측정한다. 다 측정해서 뭘로 측정하니? 예, 열선식 풍속계. 열선식 풍속계로 측정해서 제어 속도는 어떤 걸로 우리가 결정을 한다고? 예, 가장 최소값. 가장 최소값. 이 최소값을 우리는 제어 속도로 결정한다. 요거만 좀 알아두시고요. 뒤로 넘어가시면요. 자, 거기 외부식 후드 같은 경우 있어. 자, 외부식 후드 같은 경우는 자, 후드 개구면으로부터 어떻게 가장 멀리 떨어진 작업 위치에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열선식 풍속계로 측정을 한다. 그래서 여기서는 아마 물어보게 되면 요 개념을 물어볼 확률이 가장 많습니다. 요걸 쓰게끔. 자, 그 다음에 허용 농도야. 이거는 좀 제어 속도고. 자, 허용 농도 같은 경우 보겠습니다. 허용 농도 같은 경우 보게 되면은 지금 흡기 배기 능력 검사야. 허용 농도 같은 경우는 기역에 쭉 읽어 보시고요. 그래서 거기 기역 읽어보게 되면은 기하 평균 농도와 허용 농도를 비교 평가한다. 여기서 허용 농도는 TLV이고, 그치? 우리 평균 농도가 아니고 기하 평균 농도가 산업위생에서의 대표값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기하 평균 농도와 허용 농도 줄쳐놓고 이때 채취 시간은 약 한 10분 이상으로 한다. 10분 이상. 이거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포위식 후드에서는 모든 틈을 측정한다. 그 다음에 외부식 원형 후드 같은 경우는 동심원상에서 측정한다. 요거만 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은 자, 흡기의 후드 흡기의 뭐야? 방향검사다. 방향검사. 자, 이거는 방향검사라는 얘기는 대략적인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돼. 예를 들어서 요렇게 요거가 뭐냐면은 요러한 기구가 있어. 요거가 스모크 테스트야. 스모크 테스터. 자, 이걸 우리나라 말로는 발연관이라고 해. 이거 알아두셔야 돼요. 발연관. 그러면 후드를 요렇게 설치를 했어요. 후드를 요렇게 설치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지금 이 기류가 형성이 되는 걸 보기 위해서 발연관에 여기를 뚜껑을 딱 따면은 이렇게 연기가 이렇게 흰색 연기가 이렇게 난다고. 그러면 요 연기가 이렇게 다 후드 내로 이렇게